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큐어를 검색하면 바로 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후에 클릭하면 앱이 구동됩니다. 원활한 어플리케이션 이용을 위해 필수 동의 확인을 해주세요. 처음 접속 시에는 로그인 화면 전에 진료 과목 화면을 먼저 확인할 수 있는데요. 회원가입을 위해 하단의 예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로그인을 클릭하면 하단에 회원가입이 보입니다. 클릭! 이용 약관 동의를 마치면 회원가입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위해서는 먼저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해야 하는데요. 패스 앱을 이용해서 본인 인증을 합니다. 본인 인증이 마무리된 후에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상세 주소를 입력하고 가입 완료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의료진과 의원 설정을 위한 몇 가지 추가사항 입력 항목이 나오는데요. 차례차례 설정해 주세요. 자, 이제 왕진을 위한 기본적인 설정이 완료됐습니다. 우측 상단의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언제든지 의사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진료 과목을 추가할 수도 있고 소개나 안내 말씀 등을 실시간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진료 예약을 하면 아이콘에 알림 설정이 뜨고 설정에 따라 스마트폰 배경화면에서도 알림이 뜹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약 목록에 이름과 예약 시간, 증상, 주소가 포함된 예약 스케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좀 더 상세한 화면이 뜨고 환자의 연락처가 확인됩니다. 전화하기를 클릭하면 바로 통화 연결이 가능합니다. 당일 예약 목록 하단에 예약 확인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날짜별로 예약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4건의 예약이 들어와 있네요. 마찬가지로 알림 설정을 통해 스마트폰 바탕에서도 알림을 받을 수 있고요. 앱을 실행시키면 다수의 예약 건수가 한 번에 확인이 됩니다. 예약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일자별로 확인을 다시 해봅니다. 목록을 클릭하면 연락을 할 수 있는 개인 연락처가 확인이 됩니다. 우측 상단의 설정 버튼을 누르면 의사정보 수정을 통해 세부 정보를 수정할 수 있고요. 진료 과목 추가도 손쉽게 가능합니다. 어때요? 쉽고 간단하게 왕진 예약을 돕는 큐어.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릴게요.